리바데오 해안 도로를 따라 달리면 놀라운 풍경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풍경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십 분 남짓 달렸을까요? 그야말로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졌는데요. 절벽 가까이에서 바라보고 싶었습니다. 절벽 위 꽃들도 그냥 지나치며 발길을 재촉했는데요. 가까이 다가갈수록 바다 냄새가 코끝에서 온몸으로 전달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웠는데요. 그렇게 한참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복잡했던 마음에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아, 탁 트인 바다를 보니까요, 제 가슴도 뻥 뚫리는 기분이에요. 여기 그 신기하게 생긴 절벽들이 쭉 해안선을 따라서 펼쳐져 있는데요. 그게 이곳만의 그 매력적인 풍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하루에 딱 두 번만 그 모습을 보여주는 굉장히 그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게 그 지금은 물이 차 있어서 한 다섯 시간 뒤에나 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거든요. 그 모습이 어떨지 되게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진짜 아름다운 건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기대감에 물이 빠지기를 기다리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그 비밀스러운 공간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바닷물이 숨겨두었던 절벽 아랫부분에 물이 빠지면서 모래 위에 벽처럼 둘러서 있는 해안 절벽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었는데요. 물이 빠지기 전과는 또 다른 웅장함과 신비로움이 느껴졌습니다. 자연이 준 선물을 가까이서 보기 위해 모두 절벽 아래로 내려왔는데요. 좀 전까지 물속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고요했습니다. 바다가 잠시 내어준 길을 저도 걸어봤습니다. 아, 여기 오니까 위에서 봤을 때하고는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져 있네요. 이 바다 내음새도 직접 더 가까이서 느낄 수 있고요. 저 이렇게 자로 잰 듯한 저 해안 절벽도 더 장엄하게 느껴져요.
절벽 아래 바닷물이 빠진 곳에는 오랜 시간 풍화작용 때문에 만들어진 동굴이 있었는데요. 층층이 깎이고 부서진 흔적들이 오히려 예술작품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사람들이 풍경을 감상하면서 물이 더 빠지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마음이 급한 사람들은 벌써 바지를 걷어붙이고 물속으로 뛰어들기 시작했는데요. 옷이 젖는 것쯤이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바로 저 안쪽에 있는 대성당 바다를 보기 위해서라는데요. 이 바다에 성당이 있다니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Toma allí a los arcos, que es precioso aquello. ¿No lo habéis visto? Tenéis que verlo. Venga. ¡Vamos, chicos!
아, 물이 되게 차가운데요? 생각보다 깊었는데요. 어, 아, 이끼 때문에 미끄러질 것 같아요. 어! 어! 바지 다 젖었어요. 아, 차가워. 아, 아, 왔는데 지금 풍경이 진짜 아름다워요. 여기 바다도 너무 색깔이 푸르고요. 구름도 너무 아름답고요. 그 이쪽으로 가면 대성당 가는 길이라고 하네요. 이곳이 바로 대성당 바다입니다. 진짜 성당이 아니라 마치 고딕 성당의 아치형 천장처럼 자연이 만들어낸 기둥들이 성당의 모습을 하고 있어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바닷물 속에 이렇게 자연이 만든 아름다운 성당이 있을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바닷가에 아치형 절벽이 있는 걸 처음 보는데요. 마치 그 성당의 대성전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요. 파도와 바람과 시간이 만들었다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풍경이었는데요. 아름다운 대성당 바다 모습에 반해 신도 한 번쯤은 다녀가시지 않았을까요?
Hermoso. Es un espectáculo maravilloso eh, y es único, yo creo, no creo que haya más. Está muy linda, muy linda. Y la marea
Se siente, se siente mucha paz, se siente tranquilidad, se siente la presencia del aire, de, de la vida, del sol. Muy lindo, es hermoso, espectacular. Muy bien.
es un, espe- es un espectáculo. Hay que venir a verlo.
Para vivirlo.
<laughs>
이곳은 모래도 좀 특별합니다. 곧 물에 잠기면 다시는 만질 수도 밟을 수도 없으니까요.
Teníamos un par de playas que teníamos que visitar sí o sí, eh, y una de ellas era esta. Y bueno, eh, siempre que vamos así a alguna playa un poco tal, pues le regalo un frasco con <laughs> un poquito de arena y algo de esa playa.
<laughs> Muchas gracias. <laughs> Ya tenemos el tarrito. <laughs>
어느새 바닷물이 밀려 들어오고 있었는데요. 지금 다시 물이 차올라서 저기 대성당의 모습을 감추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짧은 시간밖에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그런지 좀 더 이게 가치 있고 좀 신비롭게 느껴지고요. 좀 아쉽기도 하네요. 아쉬운 만큼 감동은 배로 기억될 것 같은데요. 자연이 준 선물을 가득 안고 떠납니다.